한 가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마포에 있는 마포고등학교가 있었어요. 그 마포고등학교가 지금 어디 있을까요? 마포고등학교는 마포에 없습니다. 예전에 조선시대 한양에서 한강 이남으로 넘어가려면 그땐 다리가 없었잖아요. 한강이란 강은 또 큰 강이고, 그래서 마포 나루를 통해서 한강을 건넜어요. 마포는 옛날부터 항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나도 빌딩 주인이 될 수 있다. 나빌주의 이현수입니다. 자, 오늘도 서울에 남아있는 구 중에 어느 구를 갈지 한번 주사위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은 한번 마포구로 가볼까요? 마포구의 몇 가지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동에서 직장 생활을 할 때 직주 근접인 곳이 마포구가 가장 적절한 곳이라고 생각해서 마포구에 이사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10년 정도 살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포구 용강동에 살았었습니다. 그리고 용강동에 살다가 홍익대학교에 있는 아파트로 이사를 가서 상수동, 용강동에 한 5년 살았고요. 상수동에 한 5년 살았습니다. 변화가 많죠. 한 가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마포에 있는 마포고등학교가 있었어요. 그 마포고등학교가 지금 어디 있을까요? 마포고등학교는 마포에 없습니다. 강서구에 있습니다. 마포고등학교가 바로 마포역에 있는 이 자리에 하나 오벨리스크 아파트가 지어진 그 자리가 마포고등학교 자리였습니다. 마포고등학교지만 강서구로 이전을 하면서 마포고등학교에 있던 자리가 아파트 단지로 변화가 됐던 그런 사례가 있죠. 마포구는요, 정말 여기도 오래된 지역이죠. 예전에 조선시대 한양에서 한강 이남으로 넘어가려면 그땐 다리가 없었잖아요. 한강이란 강은 또 큰 강이고, 그래서 마포 나루를 통해서 한강을 건넜어요. 광주 쪽, 남양주 쪽으로 가거나, 그러니까 한강 상류 쪽으로 해서 내려가거나 마포 나루를 건너는 게 가장 빨랐죠. 마포는 옛날부터 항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옛부터 유동이 많은 지역이라는 거죠. 어느 지역을 가기 위해서 그 지역을 지나가야 되니까 유동이 생기는 겁니다. 마포구는 이렇게 지도상에 보시면 한강을 끼고 이렇게 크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대부터 해서 마포역부터 해가지고 공덕역부터 해서 상암동까지 이렇게 횡으로 생겼다 보니까 한강을 가장 많이 낀 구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대한민국이 만약에 통일이 된다면 가장 번화할 만한 곳이 또 마포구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한강까지 배가 들어올 거거든요. 항구가 어디에 만들어질 거냐? 저의 생각에는 마포구쯤에 조그만 항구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포 공덕 쪽에 그냥 홍대가
일단 마포구 애오개 지역이 마포구의 전통적인 시가지였죠. 근데 이제 홍대 쪽이 활성화가 되면서, 원래 홍대 상권도 활성화가 되기 전에는 이대와 연대 상권이 더, 신촌역 상권이 더 컸었어요. 근데 한 10년, 15년 전부터 이제 완전히 바뀌었죠. 트렌드가 홍대 상권으로, 클럽 상권으로 바뀌면서 신촌역 상권이 많이 이제 예전보다는 많이 쇠퇴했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 중에 하나가 1, 2학년들이 술을 많이 먹잖아요. 근데 연대 1, 2학년들이 송도국제 도시로 학업을 하기 때문에 신촌역 상권이 쇠퇴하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제가 앞서 말했듯이 투자란 오르긴 하지만 다른 곳보다 더 많이 오를 지역을 찾는 게 투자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원래 가격보다 조금 더 저평가가 되어 있는 곳은 제가 봤을 때 합정동과 망원동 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합정역에 한강에 닿아 있는 부분, 그리고 상수동도 한강에 붙어 있는 부분, 한강 쪽 라인에서 망원동까지 상업용 부동산 꼬마 빌딩 투자를 염두에 두시고 그쪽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포 공덕은 여기에 보면 애오개역에 서부지청이 있어요. 서부지방법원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관공서가 전통적으로 많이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서울에 있는 원주민이라고 하죠. 서울이 고향인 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중대형 기업들의 본사들도 종로만큼은 아니지만 여기 공덕역과 마포역 사이에 많이 포진해 있죠. 마포역, 공덕역, 그리고 애오개역까지 마포대로 쪽으로 쭉 올라가는 5호선 길 따라 올라가는 길이 마포구에서 중심 시가지고, 투자 관점에서는 좋은 지역이긴 하나 현재 투자를 권하고 있는 지역은 아니고 중소대기업이 사업용으로 많이 활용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수역 주변에 있는 상수동과 합정동을 지금 투자를 권하고 있는 지역이고요. 6호선 라인 아래쪽 한강 쪽 블럭을 관심을 가져보시면 싼 곳은 7천만 원, 평당 7천만 원, 그리고 시세는 한 9천만 원 정도 수준이거든요. 한강변을 끼고 있기 때문에 만약 개발을 하고 발전한다 그러면 몇 배의 상승 여력을 갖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배후 상권으로 홍대 상권을 끼고 있고, 북쪽으로는 홍대 상권을 끼고 있고, 남쪽으로는 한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관점에서 봤을 때 아주 좋은 입지인 거죠. 그리고 상권으로 보나 거주성으로 보나 교통면에서 보나 여러 가지 면들이 아주 상급지라고 평가가 됩니다. 이렇게 상수동, 방인동, 그리고 합정동 이렇게 세 개의 지역을 유심히 보시면 투자를 하신다면 아마 투자의 기대 수익에 도달하실 수 있을 그런 지역입니다.
마포구에서 랜드마크가
마포구의 랜드마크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으로 봤을 때 공덕역이 마포구의 핵심이니까 공덕역에 S-오일 본사가 있어요. S-오일 본사가 비싼 건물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네요.
최소 투자 비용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꼬마 빌딩이 이제 100억대니까 자기 자본 2, 30억 있어야 꼬마 빌딩을 투자할 수 있는 수준이고, 사실은 싼 거는 3, 40억짜리도 있어요. 아직 제가 말씀드렸던 지역에. 근데 대신 토지가 작겠죠. 미니멈으로 3, 40억까지도 투자하실 수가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그런 물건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합정역부터 상수역 사이에 있는 이 지역인데, 조그만 꼬마 빌딩을 매입을 하셔서 1층은 미니 카페 같은 거 이렇게 많이 하시고, 그리고 2, 3, 4층은 보통 이제 미니 오피스로 많이 임대를 주시는데 임대 수요는 충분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사무실도 많고요. 그리고 IT 쪽 업체들도 꽤 있고, 그런 건물을 소유하신 분들은 미니 사옥 통임대로 많이 주시기 때문에 컨셉을 미니 사옥용으로 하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일단 주거용 부동산은 수익률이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수익률이 낮아요. 상업용 부동산으로 가는 게 맞고요. 그리고 원룸 빌라를 싸게 매입을 해서 리모델링을 거쳐서 근생 빌딩으로 용도 변경을 해서 부동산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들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그러기에 좋은 물건들이 이 지역에 많이 있는 거예요. 기존에 주택으로 썼던 집들을 리모델링을 통해서 꼬마 근생 빌딩으로 용도 변경을 하면 가격이 일단 1.2배에서 1.4배가 올라요. 임대료도 월세방으로 받던 임대료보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니 사옥으로 법인 기업체에 임대를 주게 되면 임대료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건물의 가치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마포구는요, 합정동, 상수동, 한강을 끼고 있는 지역을 관심 있게 보시면 아마 투자하시는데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 중에 하나니까 좋은 투자 물건을 만나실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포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더 준비를 해서 재밌는 이야기들을 만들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